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사 انتقد를 활용한 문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참고하실 분들은 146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문장 보시고요. 모음 부호랑 해석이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문장 한번 봅시다. 가장 먼저 나오는 동사는 قال가 나왔습니다. قال 동사는 무언가를 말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죠. 그래서 지금 문장에서는 완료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가 말을 했습니다. 그에 해당하는 주어가 뒤에 나오죠. عضو الكونغرس عن ولاية 일리노이 정도 되어 있고요. 어떤 주의회, 국회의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عضو이라고 하면 어떤 회원, 조직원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Congress는 말 그대로 영어 단어에서 차용한 단어입니다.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요. ولاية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행정구역을 나타낼 때 주 혹은 도를 얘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지금 문맥에서는 아니지만 문맥에 따라서 어떤 대통령의 임기와 같은 단어로도 쓰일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주의회 의원이라고 하는 명사 덩어리랑 아담 킨지저라고 하는 고유명사가 지금 서로가 서로를 완전히 대체해주는 병렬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죠. 이런 관계를 우리가 대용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를 보니까 문장에 나오고 있네요. 원래는 문장을 이끌기 위해서는 أن라든가 إن라든가 이런 게 필요하죠. 특히 여기서 문장에서는 동사가 قال가 나왔기 때문에 إن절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굳이 أن랑 إن 쓰지 않고 직접 인용 따옴표 써서 쓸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هذا جنوني, 그냥 이거는 미친 짓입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말했고 وأضاف 그리고 덧붙여 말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덧붙여 말했는지를 문장으로 이끌기 위해서 أن가 뒤에 나와 있네요. 그리고 보니까 أنه ينبغي التعامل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문장이 조금 의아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ينبغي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고요. 그 뒤에 ينبغي 동사의 주어인 تعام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أن절의 주어랑 동사가 나왔는데 هو라고 하는 대명사가 굳이 불필요하게 들어가 있죠. 하지만 이 هو라고 하는 대명사는 우리가 비인칭 대명사 혹은 가주어 대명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 의미가 없는 대명사는 맞아요. 하지만 생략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처럼 أن랑 혹은 إن절 뒤에 ينبغي와 같은 비인칭 동사가 나올 경우에는 반드시 아무 의미가 없다 하더라도 대명사 who를 넣어 주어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은 문장 구조가 어색해지게 돼요.
자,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이제 تعامل이라고 하는 실질적인 주어가 나와 있죠. تعامل이라고 하면 무언가를 다루거나 응대를 할 때 사용하는 동명사이고요. 전치사 مع랑 같이 씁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다루는지 보니까 مخاوف المشروع라고 되어 있습니다. مخاوف라고 하면은 두려움, 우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مشروع라고 하면은 합법적인 혹은 정당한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بشأن이라고 하면은 무언가에 대해서 정도를 의미하는 표현이니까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 احتيال이라고 하면은 사기입니다. 사기. 그래서 사기와 관련된 정당한 우려를 다뤄야 합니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그 다룰 때 무엇을 통해서 다뤄야만 하는지를 뒤에 나타내 있죠. من خلال. من خلال이라고 하면은 무언가를 통해서를 의미하는 표현이니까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نظام이라고 하는 명사는 체계, 질서, 뭐 시스템 이런 의미를 갖는 명사입니다. 이것도 잘 쓰이니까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قانوني라고 하면은 법적인 혹은 법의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في الوقت الذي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뭐뭐 하는 와중에 혹은 뭐뭐 하던 때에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الوقت라고 하는 선행사가 관계절에 표현될 때 지금 보시면은 انتقد فيه 라 그래서 전치사 fi 뒤에 히라고 하는 대명사로 들어가 있죠. 여기서 히가 앞에 나와 있는 الوقت를 받아주는 관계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대명사를 쓸 때는 반드시 선행사 그리고 관계대명사 그리고 그 선행사를 받아주는 관계사, 이게 지금 세 개가 다 정확하게 구조를 갖고 있는지 잘 보셔야 합니다. 이 관계절 뒤에 fihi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돼요. 자, 보시면은 انتقد 비난을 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비난을 하던 와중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무엇을 비난을 하던 와중이냐면 انتقد의 목적어를 보니까 نشر라고 되어 있죠. نشر는 무언가를 게재하거나 게시하다라는 말을 쓸 때 쓰는 동명사입니다. 그리고 그 동명사의 목적어로 معلومات가 후연결어로 나왔죠. 그래서 어떤 정보를 게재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하던 와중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معلومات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로서 مضلل라고 하는 게 나왔죠. مضلل라고 하면은 무언가 잘못된 허위로 아니면 뭐 잘못된 걸로 나아가게 하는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허위 정보를 나타낼 때 معلومات مضلل라고 표현을 하게 돼요. 이런 것도 그냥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여러분들 문장 쭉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모음 부호 다 떼고 여러분들 한번 문장 쭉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문장에서는 봐야 될 게 이제 أن랑 إن절 뒤에 비인칭 대명사가 이렇게 나오는 것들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في الوقت الذي와 같은 문장들을 보실 때에는 반드시 선행사에 해당하는 الوقت가 관계절 안에 فيه의 형태로 나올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복습 한번 잘 해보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